내가 이등병 때의 일이다. 백일 휴가를 복귀하고 부대로 돌아온 나는 빠르게 지나간 휴가에 대한 허탈함과 남은 군생활의 막막함으로 가득 차 있었다. 특히 복귀하자마자 야간 근무를 서게 되어 더욱 짜증이 나 있는 상태였다. 새벽 두 시에 불침번 근무를 서기 위하여 일어난 나는 서둘러 환복 후 당직사관에게 신고를 한 뒤에 생활관으로 올라가 인원체크와 환자 등등의 근무를 서기 시작했다. 얼마가 지났을까? 나도 모르게 의자에 앉아서 졸아버렸는데 갑자기 화장실에서 물을 트는 소리가 들려왔다. 화들짝 놀라 일어난 나는 주위를 살펴본 후 다행히 선임이 보이지 않는다는 안도감에 누가 화장실에 갔는지를 체크하기 위하여 안으로 들어갔는데 안은 텅 비어 있었다. 잠결에 잘못 들은 것이라 생각하며 정신을 차리고 근무를 서는데 이번엔 두 귀에 똑똑히 들려왔다. 세면대에 물이 나오는 소리를. 분명 아무도 지나간 사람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화장실에서 들려오는 물소리에 나는 겁에 질렸지만 혹시나 무슨 일이 생긴 걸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뒷감당을 하기 싫어서 조심스럽게 화장실로 향했다. 이내 불을 켜고 세면대를 둘러보는데 역시나 아무것도 없었다. 그 순간 반대편의 대변기 칸에서 누군가 소곤대는 소리가 들려왔고 잔뜩 긴장한 채 변기 쪽으로 몸을 돌렸다. 하필이면 마지막 칸만 닫혀 있었고 그곳에 필시 누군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하며 천천히 다가가는데 다시금 소곤대는 소리가 그것도 더 크게 들려왔다. 너무나도 놀란 나머지 화장실을 뛰쳐나가려는 찰나 마지막 칸의 문이 살며시 열리는 소리가 났고 돌아보면 안 되었지만 이놈의 호기심 때문에 고개를 돌렸다가 무섭게 나를 노려보는 남성과 눈이 마주쳤다. 으아! 비명을 내지르며 뛰쳐나가는데 화장실의 문이 쾅쾅쾅 차례로 닫히며 내가 있는 앞쪽으로 향했고 나는 그만 그 자리에서 졸도하고 말았다. 정신을 차리고 눈을 떠본 나는 불침번 근무를 서는 의자에 그대로 앉아있는 걸 발견할 수 있었다. 그건 꿈이었을까?